의령비, 예기비, 사신비, 누수비 이런 것이죠. 진서입니다. 이게 진서예요. 자, 그런데 그런데 한대 완성되고 한대가 지나가서 삼국시대가 도래되죠. 삼국시대는 별 오십 년간 별 의미 없이 지나갑니다. 삼국이 끝나고 뭐가 돼요? 위진남, 남북조 시대가 되죠. 위진남 삼국시대에 조조가 겨-, 결국 망하고 위오촉이 망하고 조조 밑에 있는 사마염, 사마, 사마의 중달의 아들 사마사, 사마사의 아들 사마염이 서진, 진나라 통일하죠. 서진 동진으로 나누고 북이 서위로 나뉘는데 북이하고 요새 후연하고라는 광개토 대왕 시절에 광개토 대왕 시절에 이제 우리나라로 말하면 고구려 광개토 대왕 시절이야. 그때 위진 남북조 시대가 도래되면서 남북조 시, 북이 서위 남북조 시대가 도래되면서 이 위나라 저, 저 진나라 동진 시대에 여러분 왕희지라는 양반이 나와요. 왕희지. 진나라 우장군이죠. 진나라 우장군을 했던 왕희지라는 분이 나타나가지고 글씨의 행서를 만드는 건 누가 만드는가? 이 글씨의 변천이 쭉 돼가면서 누가 만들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렇게 변천돼 가는데 왕희지 시대에 꽃을 피우죠. 난정서, 집자 성교선 뒤에 지형선사 손자가 집자 해는 겁니다만은 그런 글자들이 나온다고. 쾌설 난정처, 그 다음에 난정서, 난정처, 또 동방삭화찬 이런 좋은 글자가 나오죠. 이럴 때 왕희지가 나, 나타나면서, 나타나면서 행서가 발전되고, 행서가 발전되고, 자, 글자, 글자가 이래요. 그런데 그 중간에 어떤, 어떤 일이 있었노 하면은 삼국시대, 위진시대에 거치면서 예서를 써보니까 글자가 너무, 너무 더디다. 자, 전서는 복잡하다. 간략하게 줄였고, 또 너무 글자가 늦, 늦, 느리다 해서 나타나는 게 초서예요. 초세가, 초서도 금초가 있고 고초가 있고 장초가 있고 장초, 장초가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광초가 있어. 미칠 광자에서 광초가 있다고. 회소 같은 분들은 광초에 능했던 분들. 글씨가 막 쭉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돼 가지고 어디, 어디까지 떨어져야 될지 모를 정도로 쓴 광초. 그래서 글자를 빨리 쓰기 시작하자. 빠르자. 그때 예서 파법이 남아가지고 보통 일반적으로 글자를 쓸 때에 파쇄를 이룬 초서를 씁니다. 빨리 쓰죠. 빨리는 쓰는 건 좋은데 이래 알아보지를 못한다 해서 나타난 것이 행서예요.
그래 행서를 쓰기 시작하고, 그래 왕희지로부터 이제 시작된다. 뭐 유덕승, 왕희지 이런 분들로부터 행서가 시작되고, 그 다음에 어떠냐 하면은 어, 북이, 북이 서위 북쪽에 있는 위나라에서는 뭐가 유명되죠? 해서로, 해서도 예서에서 파생되어 나온 해서를 만들어내죠. 여러분, 해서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하면 본받는다는 뜻이지 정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해서를, 해서를 만들어내죠. 자, 해서를 만들어내는데 그 글자가 바로 육조 해서예요. 육조 해서. 예서와 일반 해서를 겸해나는 글씨죠. 육조 해서죠. 자, 북위시대에 중국을 나눠가지고 북위, 동진, 서진, 북위시대란다. 북쪽에 있는 유목민족, 민족들은 어떤 하면은 글자를 써놔놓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이거는 누가 썼는지 낙관이 없어요. 이런 글씨가 나타나죠. 예서 긋기도 하고 변천된 해서 긋기도 하고 이렇게 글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북위, 북위 쪽에서는 이런 해서가 발전되고, 남쪽에 저 왕희지 동진 서진 쪽에서는 뭐가요? 행서가 발전. 그래 행서의 글씨는 유려하고, 여러분 보시다시피 살기가 간 거죠. 딱딱하죠. 부드럽지 못하잖아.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밑에는 남쪽에는 농경민족이니까 성격이 유하고, 위에는 산악지대는 목축민족이니까 성격이 강하다고. 중록에도 나오죠. 자로 문강한데 나, 나, 나오죠. 남방지 강이야 북방지 강이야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민족이 강하니까 글씨 자체도 강하다는 얘기죠. 왕희지 글씨는 여러분, 아, 왕희지 글씨의 최고봉이 뭡니까? 난정서지요. 난정서. 왕희지 글씨의 최고봉이 있는 난정서입니다. 난정서는 여러분 최고 받고 있는 글씨 중에 최고의 글씨죠. 자, 왕희지 글씨에 저 대별되는 글씨, 나, 왕희지 글씨 하면 또 나오는 게 집자성교서죠. 이거는 칠 대째 지영선사가 왕희지 칠 대 손자입니다. 석지영이요. 중의 스님이래. 자기 할아버지의 글씨를 집자해서 있는 것, 세상에 있는 걸 전부 주워가지고 대당 삼장 성교서, 삼장법사가 불경의 서역에 불경 구하러 가는 내용을 적어놓은 거예요. 이게. 자, 이게 왕희지 글씨하고 다르죠. 왕희지, 왕희지 글씨죠. 이것저것 전부 다 저, 저 집자해놓은 겁니다. 이거하고는 또 그 어떻게 모양이, 모양새가 좀 다르죠. 다 써봐야 돼요. 집자 성교서나 난정서나 다 써봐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위진남북조 시대가 지나고 삼국 위진남북조 시대가 지나고 누가 통일하죠? 수나라 통일하죠. 수나라의 수문제 수양제 이십 년 해먹고 큰 성과 없이 끝납니다. 수나라 끝나고 누가 통일해요? 당나라 통일. 당나라 이세민이가 통일하죠. 당태종 이세민. 이때가 문화 문명이 가장 발전된 시기예요. 여러분 그 서양으로 말하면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르네상스 하는 말 뭐예요? 르네상스 하는 말이 그리스 로마의 정신을 이어받자는 뜻입니다. 문화 문명이 예술이 가장 발달된 시대가 르네상스, 헬레니즘 이후에죠. 르네상스 시대입니다. 그 르네상스 시대에 보면은 그림 보면은 사실화를 그려놨는데, 여러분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가보면 여자분들 퉁퉁하게 만들어놨잖아. 퉁퉁하죠. 요새 그 지역 날씬한 사람, 미스 코리아 날씬한 사람은 그때 당시 미인이 아닙니다. 당나라 현종시대 양귀비도 똥똥했다 해요. 그렇죠? 미인의 규, 규형이, 균형이 달라지죠. 자, 당나라 시대 당태종 이세민이가 이 양반도 하는 게 많지요. 위징을 데리고 해는 업적이 많, 정관용요를 만든다 여러 가지 했죠. 그러면서 당태종이 글씨를 상당히, 여러분 우리 저, 저 자전에도 보면 당태종 글씨가 나옵니다. 글씨를 상당히 좋아해서 왕희지 글씨라는 글씨를 다 모아가지고 결국은 그 일화가 많이 있습니다. 자기 무덤에 가져갔다는 이야기야. 그래, 그냥 가져가기 미안하니까 요새는 주로 복사기는 없었으니까 명필들을 불러가지고 모사해가지고 그 모사본만 놔놓고 가지고 들어갔다. 특히 난정서 이 글씨 구하기 위해 가지고 자객을 보내가지고 저 절에 가서 이걸 훔쳐오고 뭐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왕희지 글씨, 저 왕희지 글씨 이 당태종이 당, 당, 당태종이 자, 글씨가 전서, 예서, 초서, 행서 다 좋은데 뭔가 교과서적인 글씨가 있지 않아요. 이게 본받을 해, 법해, 법, 법, 법이라는 뜻이에요. 교과서적인 글씨가 필요하다. 그래서 저수량, 동기창, 우세남, 구양순 이런 분들을 불러가지고 당대 최고의 명필들을 불러가 문예 부흥이죠. 만들어라. 만들어라 캐는 글씨가 창안해낸 글씨가 해서지요. 그게 이제 그, 저, 어, 그, 그 글씨가 이제 여러분 보, 저 보다시피, 어, 현비탑, 아니 현비탑이 아니고, 어, 구성궁 예천명, 구양순. 여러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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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연사에서 나왔는지 일본에서 나온 책이 있어요. 저 공부할 때 참고를 하세요. 그런 글씨가 완성되는 거죠.
자, 우세남, 동기창, 저수량 이런 분들을 글씨를 썼는데 이 글씨를 처음에 초창기에 쓸 때는 글씨가 아주 유려하고 뾰족하죠. 날카로운데 이어른 사후에 돌아가시고 이백오십 년이 이백삼십 년이 지나가지고 누가 나타나죠? 안진경이 나타납니다. 당나라 현종시대 당현종 안진, 안진경 선생이 나타나가지고 안진경 선생이 글자를 만들 때 어떻게 해요? 그때 이제 문예 부흥시기에 사람들 모습도 전부 다 좀 퉁퉁한 걸 위주로 하니까 글씨 자체가 안진경 구양순체의 삐죽삐죽한 글씨에서 이렇게 퉁퉁한 글씨로 글씨가 만들어지죠. 이런 글씨로 만들어집니다. <clears throat> 자, 이래가지고 세월이 흘러요. 문화 문명의 최고의 봉이, 최고의 시대가 끝나고, 이 시대가 끝나고 나서 이백오십 년이 흐르고 만당시대에, 당나라 말기 만당시대에 에, 누가 나타납니까? 유공건이라는 분이 나타나요. 유공건. 유공건이라는 분이 나타나가지고 글씨를 쓰는데, 건너가는 글씨는 구양순을 본받고 내려가는 글씨는 안진경을 본받아서 글씨 처치가 달라지죠. 이때 했는 유명한 말이 심정필정이요. 마음이 발라야 글씨가 바르다. 심정필정. 그래서 이 글씨가 이렇게 발전합니다. 자, 이래서 당나라가 지나죠. 당 지내고 오 대 십국이 나, 나타나고 오 대 십국 지나고 나서 어떻게 해요? 송나라가 나오죠. 당송시대에는, 당송시대에는 문예 부흥시기예요. 문장적인 발전과 서예적인 발전을 엄청난 발전을 이룹니다. 자, 이루는데 당송 지나고 원나라가 등장하게 돼요. 원나라. 성길산, 철목진, 징기스칸이 원나라 통일을 해가지고 어떻게? 원나라 통일을 했을 때 이때 당시에 이때 당시에 그 유명한 송설체 대가 어, 누구죠? <clears throat> 송설체 조맹부 선생이 나타난다. 조맹부 선생이 나타나가지고 어, 글자가 조맹부 조맹부 조장 천, 천자문자 조맹부 선생이 글자가 이런 또 행서 해서에 가까운 행서문자는 행, 이렇게 글자가 달라지죠. 자, 그러면은 고대의 글씨, 옛날의 글씨는 뭘 숭상했나 하면 의를 숭상했습니다. 의를, 뜻을 숭상했어요. 뜻을. 그러다가 당대에 와가지고 법을 숭상하죠. 법을. 한국에는 서예, 일본에는 서도, 중국에는 서법입니다. 한국에는 대한민국 서예대전, 중국에는 아니죠. 중국의 서법대전.
법을 숭상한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런데 원대에 와가지고, 원나라 때 와가지고는 뜻도 좋고, 어, 법도 좋지만은 태가 중요하다. 태가 요새 말하는 폼이죠. 글씨가 멋있어야 된다. 멋있어야 된다 해가지고 글씨 모양이 유려하고 더 창안적으로 글씨가 나온다. 그렇게 이렇게 발전하는 겁니다. 발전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은 우리의 저 강유위 선생이 했는, 여러분 다음에 또 설명드리겠습니다만은 광예주쌍집에 보면은 광예주쌍집에 보면은 자 뭐라고 표현했노 하면은 반드시 여러 종류의 글씨가 있는데 해서, 행서, 초서, 예서, 저서 있는데 글씨를 초학자가 처음 시작할 때는 반드시 해서로부터 시작해라. 발전은 전서, 예서, 초서, 행서, 해서로 발전됐지만 쓰기는 해서, 행서, 초서, 예서, 저서 이렇게 써라. 거슬러 올라가. 그런데 글씨를 쓰더라도 글씨를 쓰더라도 반드시 해서를 쓰더라도 당, 당해로 써야 돼. 당나라 해서로, 당나라의 해서로부터 시작하라. 그러니까 뭐죠? 당해로부터 시작하지 하니까 우리가 많이 쓰는 구양순, 안진경, <clears throat> 유공근, 우세남, 동기창 이런 것이, 이런 분들의 것이라고. 그래 당나라 해서를 반드시 처음 쓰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쓰고 싶으면은 당나라 해서도 어떻게 해요? 안진경 쓰고 구양순 쓰고 저수량 쓰고 다 쓰지요. 이거 뭐 다 그 할락한 저수량 쓰고 하지요. 그 다음에 육조 해서도 써와야 돼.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자 이때까지만 해도 원나라 시대 원, 원 다음에 뭐죠? 청나라 통일하죠. 명나라 통일하죠. 명 다음에 뭐죠? 청나라 통일하죠. 이때는 글씨에 큰 발전이 없습니다. 그냥 있, 있었던 가지고 태, 폼의 숭상, 모, 모양의 숭상하게 된다고. 청나라 다음에 지금 현재 중국 아닙니까? <clears throat> 강유위 선생이 광예주쌍집에 뭐라고 했노 하면은 요즘 사람들이 왕희지를 흉내내고 저수량을 흉내내는데 아무리 써도 왕희지를 이길 수가 없다. 아무리 써도. 또 다시 말씀드리면은 요즘 사람들이 공맹의 도를 공부하는데 아무리 공부를 해도 공자 맹자를 능가할 수 없다는 이야기야. 왜 그러십니까? 라고 자문자답을 합니다. 왕희지 선생이 공부했던, 왕희지 시대에 왕희지 선생이 공부했던 책들을 봐야 왕희지를 능가하는데 왕희지 선생이 공부했던 거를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책이 없으니까, 마모됐으니까. 그렇죠? 우리가 공자님 시대의 공부는 하지만 공자님 시대 이전에 공자님이 했던 공부는 없어. 책이 없어. 비석도 다 마모되고. 뭐라고 표현되나 하면은, 자, 그러니까 아무리 공부를 해도 왕희지를 능가할 수 없다라고 표현해놨어요.
우리 그 저 저 저 저기 보면은 <clears throat> 강유희 선생이 쓰는 예주쌍집, 포셋이 쓰는 예주쌍집, 광예주쌍집 보면은 중국의 비림에 가면은 중국 서안 우리 백여산에 가봤죠? 시안에
아, 안 가.
주나라 수도입니다.
그건 안 가.
서안에 가면은 비림이 있죠. 비림. 그 가봐야 돼.
그건 안 가봤어.
중국의 비림에 가면은 그게 비석이 많다고 비림이요.
아,
천여 종의 크고 적은 천여 종의 비석이 있어. 그 이게 탁본이요. 크고 적은 천여 종의 비석이 있는데 그 비석 천여 종 중에서 판독 가능한 게 백여 종 된다는 이야기야. 판독 가능한 게. 나머지는 마모가 돼가 안 보인다는 이야기야.
아, 이건 되죠.
판독 가능한 백여 종의 글씨를 판독 가능한 백여 종의 글씨를 한 종류당 수십 번씩 써보고 나서 글씨를 논하겠어. 자, 그러면은 읍장님 전자계산기 꺼내 보이소. <clears throat> 휴대폰. 안 그러면 저, 예. 자, 해볼게요. 자, 백여 종의, 백여 종의, 백여 종의 비석이 있죠? 그렇죠?
예.
한 종류가 수십 종이라 해서 백여 종을 스무 번 잡으세요. 스무 번. 스무 곡에 있겠네.
예. 곱하기 칠십.
곱하기 스무 개. 하루가 며칠이죠?
참,
삼백육십오지요. 이십 종 삼백육십오 일 하면은 몇 자 있게요?
이천 곱하기 삼백육십.
칠십삼만.
아니래. 그래 하면 안 틀렸어.
칠십이만, 칠십삼만.
백여 종, 백여 종의 곱하기를 이십, 이, 백여 종을 이십 번, 이십 번, 이십 번 삼백육십오 일,
천이백, 이백, 이천.
어, 삼은 육,
삼백육십오 일 곱하기, 곱하기 해야 되지.
아, 또 있고.
자,
어,
천사백육십.
삼십, 삼십 년 할까요? 삼십 년 씁시다.
예.
자, 삼십 년 씁시다. 자, 그러면 한번 해봐.
십삼만,
이천백구십만 자.
오천만. 삼십이니까 십, 십이, 삼십,
저 청장님 이해드릴게요. 백여 종의 비석을
이, 이백 하고,
오백만.
이십, 이십 번, 한 종류를 이십 번. 자, 날짜 치아보가 한
이백 하고,
천사백,
종류를 이십 번.
음,
자, 이 계산이 뭐 이래.
천사백,
이십 번. 한 종류를 이십 번.
이십,
천사백육십.
매일.
천사백육십만.
자, 그래. 그 곱하기 매일 삼백육십오만 합시다. 다 치아보고. 그 연도는 치아봅시다.
천사백.
그러면 한자가, 한자가, 한자가 대략 천오백 자 정도 돼.
대략 천오백 자 정도 돼. 계산이 됩니까?
이제 계산기 가져와 봐야 되는데.
어, 그것도 하면 안 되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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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백여 종의, 저, 백여 종의 저, 저, 그 비무, 비석을 한 개당 스무 번 쓰는데, 매일 쓰는데, 매일 쓰는데 이 천오백 자 정도 되거든. 그럼 천오백 자 치지 말고 하루에 이백 자만 씁시다. 저, 저, 백여 사람 이백 자는 쓸 수 있겠죠? 어? 자, 그러면 몇 자 드릴게요, 대충.
사억 칠천.
사억은 뭔 사억이에요?
칠만 자 곱하기
가져와 봐야 된다.
십사, 십오,
응?
일억 구천이백만 원.
십오만.
이게 너무 많으냐? 청장님 너무 많으니까.
뭐 그거는 뭐 뭐 뭐 입하고 안 되니다.
평생 평생 써도
이에 이백
자,
천오백만 자 된다.
자라에
백여 종의 글씨를 스무 번 쓰는데, 스무 번 쓰는데,
천오백만 자
삼백육십오 일에
삼백육십오 일만 씁시다. 그럼 자, 보고, 자, 그럼 이 스무, 그 몇만, 몇만 자라?
칠십삼만.
칠만 오천.
자, 칠십삼만 자요.
예, 칠십삼만.
자, 그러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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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글씨 쓰는 걸 해보시.
일 년에 칠십삼만
내가 하루에 이백 자 쓴다고 가정하고, 청장님 맞니까? 하루에 이백 자.
예.
이백삼십.
하루에 이백 자를 삼백육십오 일 써가지고 내가 지금 사십오 년 썼어요.
아니 뭐 그거는 뭐 삼백육십오 소상도 안 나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백 자로 줄었잖아. 이백 자로 줄었잖아요.
아니 삼백육십오 일 뭐 다
삼백육십오 일도 좀 줄어야 돼.
자, 그나마 삼백, 삼백 일 하시다.
예, 그렇지.
아이.
흥정이 된다.
자, 자, 하루에 이백 자를 삼백, 삼, 저, 삼백 일,
육만.
예.
삼백 일 사십오 년을 썼다고 가정해보세요.
육만 곱하기 사십오면 오십 자면 오, 일, 삼십삼,
아이고.
이 삼은 육, 육, 사,
삼백만.
이백칠십만,
이십사, 이십,
어?
삼백.
이백사십만, 이백사십만 원
이백칠십만 자.
예.
나오겠다.
이백칠십만 자죠?
예.
자.
자, 아니, 자, 저, 저, 해보소. 내가 사십오 년 썼잖아요.
칠십만
어? 스무 살 때부터 이때가 사십오 년 썼잖아.
맞아.
여러분 체본서 중에 지금 일치요. 하루에 천자 써, 천자.
예, 이백칠십만.
그럴걸요. 맞아.
그거만 쓰니까.
맞아.
나무 작품 써줄라네, 뭐, 저, 저, 읍장님, 군청에 나는 군대 생활 사, 저, 저, 삼 년 삼십사 개월 하면서 매일 붓글씨 썼어.
하루에 한 지금도 많이 맨날 써.
일, 일주일 잠 안 자고도 썼어.
그러니까
그거 얼마나 썼어요? 생각해봐요. 생각 한번 해봐.
환경 없지.
자, 그러면 이백칠십만 자, 자, 다 쳐봅시다. 복잡한 계산하지 말고 이백칠십만 자를 쓰고 왕희지가 어떻다, 구양순이 어떻다 하라 이 말이요.
어떻소? 그렇지.
그런데 이제 한 육 개월 반 하고 선생님 글씨 안 되니더 외끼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거는 말도 안 되지.
그거는 희랑사항이네.
앞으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 나는 안 해요.
본인은 희랑사항이
나 글씨 안 된다 소리 한 개도 안 했어. 당연히 안 했어.
내가 가잖아. 내가 저 안동초등학교에서 안동초등학교 삼천 명 중에 내 글씨 제일 잘 쓴 사람이라고.
이게 뭐 안 되면 되고, 안 되면 되고, 맞아요. 그 괜찮아요.
소질을 타고 나온 사람이요 나는.
타고나서 맞아요. 타고나야죠.
그런데도 글씨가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꼬라지가 잘 안 되잖아요.
꼬라지 좋다만요. <laughs> 진짜 잘 쓰시지요.
그런데 이제 글자 몇 자 써놔놓고 되니 안 되니 입선 안 되고 특선 안 되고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맞아. 자기 분수를 알아야 되지.
그냥 하는 게라고 하라고.
자기 분수를 알아야 되지.
그렇죠? 그리고 이게 이런 거예요. 이렇게 쓰고 나서 서, 서, 서가 서법이 무엇인가를 의논하라 이라. 요 예주상집에 보면 강, 광예주상집에 강유의 청대 최고의 석학이고 서예학자인 강유의 선생이 이야기를 딱 해놨어. 읽어보세요, 거짓말인가.
그렇게 써야 돼.
그러니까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된다. 엄청난 노력을 했을 때의 결과적인 산물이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 글씨가 요새 발전된 게 파체가 발전되죠. 파체가. 요새는 이제 파체입니다. 뭐냐면은 해서, 행서, 초서, 예서, 전서를 액자 쓰면서 막 섞어 쓰는 거야. 책을 깨뜨렸단 말이야. 그것도, 그것도 멋이래. 또 병풍 쓰면은 한 폭에는 해서, 한 폭은 행서, 한 폭은 초서, 예서, 전서 막 이래 쓴다고. 그런 것도 유행합니다. 파체도 유행해요. 그런데 단지 파체는 출품에는 해당 사항이 없어. 출품에는. 내가 작가로서 쓰는 거는 좋은데 출품에는 해당 사항이 없다. 이 서체의 원류가 이렇다 하는 걸 아시고, 다음 시간에는 어, 서의 종류와 서, 서체, 서체 어떤 비첩을 선택할 것인가와 필진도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마치겠습니다. 예.